Whether 가볼게요. 그죠? Whether 나오면 뜻은 두 가지인데요. 주어로 쓰일 수도 있고 이 아이가 뭐로 쓰일 수도 있습니까? Whether가 나온 다음에 뒤에 뭐가 나오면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돼요. A 하든지 B 하든지 가 이렇게 해서 주어가 되죠. 근데 whether 다음에 뭘 쓰게 되면 컴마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쓰면 이거는 뭐가 됩니까? 부사절이 돼요. A 하든 B 하든지 간에 비가 오든 눈이 오든지 간에 나는 뭐 하겠다? 그렇죠? 수업을 빠지겠다. 이런 말 쓸 때 쓰는 것이 뭡니까? Whether 컴마 찍는 거야. 보이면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whether 다음에 once 주어 동사 나왔네. 그리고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지금 보세요. 문장 보세요. 이렇게. 주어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동사가 등장했잖아요. 주어 동사 등장하면 뭐가 됩니까? 이거 당연히 아, whether는 A든 B든 그런 뜻이구나. 그렇죠? 뒤에 동사가 나왔으면 A든 B든지 가 이렇게 주어 될 텐데 얘는 주어가 아니에요. 판단이 정확하든 정확하지 않든 간에 그 판단이란 것이 정확하든 정확하지 않든 간에 어떻습니까? 그렇죠? 일단 여러분이 그 판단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 판단이 옳을 수도 있고 정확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 판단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러면 그것은 그 판단은 반드시 영향을 미치죠. 그 방식에. 어떤 방식이야? 여러분이 반응하는 이웃에 대해서 반응하는 방식에 대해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틀린 거, 자, 틀린 거 아니라 respond겠어, respond to겠어, 당연히. Respond는 어떻습니까? 반응하다 뜻인데 respond는 무슨 동사입니까? 자동사입니다. 그럼 반드시 뒤에 뭘 써야 돼? to 안 쓰면 틀려. 아까 무엇처럼 아까 공부했던 experiment 실험하다 할 때 with나 on을 안 쓰면 틀리는 것처럼 respond는 반드시 뭘 써야 있습니까? to를 써야 돼 있습니다. 됐나요? 알아놓으시기 바라고. 아, respond는 반드시 뒤에 뭘 쓰는구나? to를 쓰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18번 가볼까요? 엄청난 성장입니다. 무엇에 있어서? huge growth인데요. 보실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항상 이유를 쓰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 쓰기 하고 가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죠? 오늘도 아까 이야기했지만, 그렇죠? 면서 이야기했지만 이유를 잘 쓰시고 잘 하시는 분은 좀 일찍 갈 수 있고요. 이유를 못 쓰신 분은 늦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렇죠? 이유를 또박또박 잘 쓰시기 바라고요. 엄청난 성장입니다. Huge growth지 않습니까? 무엇에 있어서? 이해에 있어서. 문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되셨습니까? 이해합니다. 무엇을요? 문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의 엄청난 성장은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인식의 제고. 자, awareness 인식이죠.
아, 그렇구나. 인식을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뭐 다른 중요한 역할, 무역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인식을 끌어올리는데, 그렇죠? 인식을 끌어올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무엇이요? 문명에 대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해도가 높아지는 것. 문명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이 성장했단 말이죠. 사람이 문명에 대해서 이해가 커진 겁니다. 이 커진 것이 결국 무엇을 들어올렸다고요? 인식이요. 어떤 무역의 역할에 대해서 어때? 그 인식의 정도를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죠. 이렇게요. 그럼 당연히 어떻습니까? 틀린 거 보이시죠? Rose는 항상 rose는 원형이 뭡니까? Rise죠? Rise와 뭐의 차이점? Raise의 차이점 물어보는 거죠. 뒤에 뭐가 있습니까? 목적어 있죠? 인식을 끌어올렸다. 목적어 있으니까 뭘 써야 돼 원래? Raise를 써야죠. Rise는 올라가다 뜻이야. 얘는 올라가다 뜻이고 rise는 무슨 뜻이냐? 항상 이제 핑크색은 뜻입니다. 얘는 올라가다 뜻이야. 상승하다, 올라가다. 해가 뜨다 이런 뜻이죠. Raise는 올리다 뜻이고요. 무엇 무엇을 올리다. 기억나시죠? 올기기, 기르다, 기금을 조성하다. 이럴 때 쓰는 raise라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어떻습니까? 뒤에 목적어 있어야 되고 지금 보니까 뒤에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없으니까 뭘 쓰는 겁니까? Rise를 써야죠. 왜? Raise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니까? 목적어 있어야 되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아, <laughs> 말 잘못했죠? <laughs> Raise는 뭐 있습니까? 지금 뒤에 목적어 있죠? Awareness. 목적어 있으니까 뭘 써야 됩니까? Raise를 써야죠. 맞죠? Raise의 과거는 뭡니까? Raise, raised, raised. 당연히 뭘 써야 됩니까? 이 자리에는 rose가 아니라 raise를 써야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요. 됐나요? 이렇게 됩니다. Rise의 과거는 뭡니까? 당연히 rise의 과거는 rise, rose, risen이고요. 당연히 출발점이 뭐기 때문에 뒤에 인식을 끌어올렸다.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뭘 씁니까? Raise를 쓰는 게 맞고요. Raise를 썼으니까 뒤에 뭘 씁니까? Raised, ed를 쓰는 게 맞지 않습니까? 이해되시죠? 18번 맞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19 갑니다. 달려볼까요? 자, 이것도 어려운데. 그렇죠? 이건 어려운 겁니다. 저 뭐 학년이 올라가도 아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선생님들도 혹시 틀리신 분 있을 수도 있어요. Object와 oppose 차이점이야. 나는 너의 생각에 대해서 반대. 자, 어떤 생각인데요? 아이디어와 that은 동격이겠죠? That. 이런 이런 생각에 반대합니다. 뒤 완전한 문장이니까. Second language를 획득한다는 것은 중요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때? 갖고 있다. 중요한 시기가 있다는 겁니다. 제2 외국어, 제2 언어를 갖는 것은 which 초점을 맞추는, 조기 교육에 초점을 맞추는 아주 중대한 어떻습니까? period, 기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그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나는 반대합니다. 자, 구분하셔야 돼. Object 이거 구분하시는 분 많지는 않거든요. Object와 뭐의 차이점? Oppose의 차이점. 어떤 차이인지 아세요? 잘 모르신단 말이에요. 잘, 잘 들어보세요. 자, 반대하다 oppose는 바로 뒤에 목적어 씁니다.
무엇 무엇에 반대하다 뒤에 바로 뒤에 목적어 쓰는 아이가 oppose입니다. 잘 보세요. 오늘 끝냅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지금 지난번과 그 지난번부터 시작된 이제 이 강의 진짜 강의지 않습니까? 그죠? 이 강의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새로 오는 친구들은 반드시 어떻게 그 강의를 보시고 돈 내고 보고 와야 되는 거고요. 그죠? 반복되지 않습니다. Oppose는 어떻습니까? 중요한 거니까 보세요. 이거 반대하다야. 뜻은 똑같아요, object랑. 또 어떤 차이 있습니까? Object는 얘는 자동사야. 반드시 뒤에 뭘 써야 돼? to를 써야 돼. To를 쓰고 쓰는 목적어가 object입니다. 뜻은 똑같아요. 근데 oppose는 어떻습니까? 바로 뒤에 목적어를 쓰지만 object는 to를 쓰고 목적어 씁니다. 그리고 당연히 목적어 쓰기 때문에 뭘 씁니까? 여기는 oppose 다음에 명사 나올 수도 있고 ing 나올 수 있죠. Object 마찬가지야. 명사 나올 수 있고 object 나올 수 있죠. 또는 ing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것이 뭐뭐 하는 것에 반대하다 object to ing 배웠잖아요. 여기까지 구분을 합니다. 이제 첫째 구분을 했어요. 아, 그렇구나. Oppose는 바로 뒤에 목적어 나오고 object는 뒤에 to를 쓰는 자동사구나. 까지는 기억했어요. 또 하나 근데 나는 반대 입장입니다. 이러봤을 때 여러분들 수동을 쓸 수 있어요. Be opposed. 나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Be opposed요. 나는 반대 입장이거든요. 이럴 때 be opposed 씁니다. 대신 이때는 뒤에 뭘 씁니까? To를 써요. 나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할 때 뭘 씁니까? 얘는 to를 써가지고 뒤에 목적어 등장합니다. 능동일 때는 바로 뒤에 목적어 나오지만 수동일 때는 be opposed to를 씁니다. 됐습니까? Object는 수동을 쓰지 않습니다. 자동사기 때문에. 구분됩니까 이제? 설명드렸어요. 잊지 마세요. 학교 시험 나오면. 왜냐하면 시험에 나오든 안 나오든 알고 있으셔야 돼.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이게 나오거나 아니면 또 제가 말했잖아. 고1 때는 문제가 없다고. 교과서 외우시니까. 제가 말했죠. 고1 때는 솔직히 나 필요 없거든요. 잘 가르친 사람 필요 없어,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네. 고1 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왜? 분량이 작기 때문에 그냥 외우시면 돼요. 중학교 때처럼. 물론 중학교 때보다는 한 4배 많아. 4배에서 5배 정도 많습니다. 그렇죠? 분량이. 하지만 4배 정도, 그렇죠? 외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중학교 때 외웠던 실력으로 어떻습니까? 조금 더 고생하면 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점수 1, 2등급 다 나오십니다. 공부만 좀 하면. 근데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그렇죠? 고1 학년 2학기 기말부터 시작되는 2학년 과정에서는 외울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여러분 중학교 교과 과정에 14배에서 15배가 나온다, 분량이. 그러면 그 정도 분량이면 어떻습니까? 외울 수가 없고요. 뭐가 나올지 예측해서 여러분이 뭐 해야 됩니까? 확인해 봐야 돼. 혹시 oppose가 나왔다, object가 나왔다 하면 변형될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 oppose는 바로 뒤에 목적어 쓰는 거 알고 있으셔야 되고, 아, object는 to로 써야 되지. Object는 자동사니까 수동태가 안 되지. Oppose 수동태가 되는데 수동태가 되면 뒤에 to가 나오지. 이렇게 딱 나와야 된다, 머릿속에. 이게 정리가 안 되신 분은 알았습니까? 그때그때 교과서를 외우시게 되면 외울 게 너무 많아서 결국은 영어 때문에 다른 과목도 정리 못하게 돼요.
영어만 점수 안 나오면 괜찮은데 중요한 건 그것 때문에 뭐가 됩니까? 다른 과목도 점수 안 나온다, 잘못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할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원래 그런 거 주요 과목 못한 애들이 암기 과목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주요 과목 공부 못한 애들이 암기 과목을 왜 못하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그냥 주요 과목 국영수 포기하고 암기 과목 열심히 한다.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주요 과목에서 스트레스 받았던 것이 암기 과목까지 안 돼, 공부가. 그렇죠? 주요 과목 망치면 어떻습니까? 암기 과목 공부할 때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요 과목 열심히 하라는 거야, 선생님 말은. 주요하기 때문에, 뭐 이수 단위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망쳐버리면, 아, 수학 망쳤는데 다른 거 공부하고 싶겠습니까? 솔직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기분. 망치게 되면 아, 몰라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잘 보면 어떻습니까? 어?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고. 완전 상반된 느낌이기 때문에 주요 과목 반드시 잡고 가셔야 돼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요거 조심하시고. 나는 반대합니다. 당연히 뭘 쓰겠습니까? 뒤에 뭐가 있습니까? 지금 봤듯이 to가 없으니까 oppose 쓰는 게 맞지 않습니까? 기본입니다. 뒤에 to가 있었으면 object 쓰는 게 맞고요. 만약에 to가 있었으면 어떻습니까? oppose는 be opposed면 이것도 맞는 거고요. 이해되십니까? 이게 19번이에요, 이게. 아시겠죠? 20번. 자, approach 나오네요. 여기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approach 나왔습니다. approach 접근하다. to 쓰나 안 쓰나? 써요 안 써요? 뭐 할 때마다, 우리가 접근할 때마다, 어떤 문제에 접근할 때마다 우리는 bring to bear assumption, 우리 뭐 bring to bear 쓰면은 거기 힘을 쏟는 겁니다. 이런 가정에다 조금 신경을 쓰게 됩니다. 어떤 가정이냐면 제한하는 우리의 능력, 신선한 새로운 접근 해결책, 여기를 고안하는 우리의 능력을 제한하는 어떤 가정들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게 됩니다. 뭐 할 때마다, 어떤 문제에 접근할 때마다. Bring to bear 쓰면 어떻습니까? 무엇 무엇에 신경을 쓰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죠? 거기에 어떤 마음을 품는 거니까 bring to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건데 approach는 to 쓴다 안 쓴다? approach는 to 쓴다 안 쓴다? 서연아, to 쓸까 안 쓸까? 본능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to 쓸까 안 쓸까? 써 안 써? 안 쓴다. 우리 지난번에 했었죠. 아베마 다가라조 주스를 기억납니까? 안 했나?
예.
했죠?
알았어요.
안 했어요?
네.
어. 자, 봅시다. 어디선가 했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안 했나?
썸머 때 했어.
Summer 때 했어요?
응? Summer 때 아닌데?
그 다음에 했던 것 같은데? 했죠?
했어요.
했어요. 뭐 이상한.
이상한 이야기. 야, 이상한 거라고 하면 안 되죠. 지금 열심히 만들어서 수업했더니 이상한 거라니요.
전혀 알려드리지 않고 했던 거.
<laughs> 외우라고 했는 거 아니야? 아베모.
아베마, 아바마,
제
다가라조,
하지 않았어요?
주스를.
하지 않았어. 아바마랑 주스가
어렵다.
자, 그때 공부했던 거 아, approach.
맞았어.
지금 여기 나온 것들은 절대 to를 안 쓰네라고 그랬습니다. 자, 외우라는 뜻에서 12개 외우라는 뜻에서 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approach는 뭘 안 쓴다? to를 안 쓴다. 타동사들이야. 그 다음에 be, 비읍이니까 become. 뭐뭐와 되다 뜻 말고 어울리다 할 때, 그렇죠? 누구누구랑 어울리다, with 안 쓴다. 매, 그렇죠? 에 뭐였어? enter. enter는 어디 들어가다 할 때 into 안 쓴다. 자, 미음 두 개 나오죠. 첫 번째는 marry. 누구랑 결혼하다 할 때 with 안 쓴다. 마는 mention. 언급하다 할 때 뭐뭐에서 언급하다. Don't mention it. about 안 쓴다. 그렇죠. 아, 맞죠? 아베마, attend. attend 뭐였습니까? 어디 출석하다 할 때 at 안 쓴다. 다, 다부터 다가라죠. 그죠? 다, discuss. 무엇 무엇에 대해서 토론하다 할 때 about 안 쓴다. 자, 가, greet, 인사하다. greet 다음에 to 안 쓴다. 누구누구에게 인사 to 안 쓴다. 라, 뭐였습니까? resemble, 누구랑 닮다 할 때 with 안 쓴다. join, 조주 같이 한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join, 어디에 합류하다 할 때 at이나 in 안 쓴다. Survive, 어디 이후에 살아남다 할 때 뭘 쓰지 않습니까? 아시다시피 survive 다음에 뭐 from이나 뭐뭐로부터 생존하다, 뭐뭐 이후에 생존하다, after 안 쓴다. 마지막 를 뭐였죠? real 기억나는데 하나 더 있었던 기억나는데 물론 answer도 있지만 아, 뭐 하나 더 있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 항상 하나가 기억이 안 나. 12개였던 것 같아. 3, 6, 9, 10, 11 맞나? 3, 6, 9, 10, 11, 12 다 했네. 그렇죠? 뭐 하나 더 있는데 어쨌든 이거 말고도 뭐 있습니까? answer 있어. answer 다 갈아져 있어. 그렇죠? 하나 A 씁시다. answer. 무엇 무엇에 답변하다 목적 안 쓰, 그죠? 바로 뒤에 to 안 씁니다. reply to 쓰지만 어떻습니까? answer는 to 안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이렇게 뭐 하나 약간 깨름직하긴 한데 이 정도 공부하시면 이런 것들을 어떻습니까? 자, 보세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알겠습니까? 이게 왜 중요한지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보세요. 전부 다 전치사를 쓰는 게 어울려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approach to가 어울리죠. 근데 to 안 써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enter, into가 어울리죠. into 안 써요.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marry with 어울리죠. with 안 써요. 무엇 무엇에 대해 토론, discuss about 어울리죠. about 안 써요. 어디 어디에 출석하다. at 어울리죠. at 안 써요. 무엇 무엇에 대해서 언급하다. 뭐뭐에 대해서 mention about, about 어울리죠. 안 쓰죠. 그 다음에 누구누구와 어떻습니까? 어울리다. become with 어울리죠. 안 쓴단 말이야. 누구누구랑 닮았다. resemble with 어울리죠. with 안 쓰죠. 보세요. 누구누구에게 인사하다. greet to 어울리죠. to 안 쓰죠. 어디 어디에 하면 join at 어울리죠. at 안 쓰죠.
어디, 그죠? 사고로부터 살아남다. 사고 이후에 살아남다. from이나 after. 교통사고 이후에 살아남다. survived accident야. 보세요. 되게 신기하죠? survived accident란 말이야. 사고 이후에 살아남다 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사고에서 살아남다. 여기다 at을 쓰거나 from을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사고 이후에 살아남다. survive 다음에 바로 목적어 쓴단 말이에요. 되게 안 신기합니까? 왜 나만 신기하지? 그죠? 신기하죠. 오케이. 이거 이런 것들, 지금 나온 최소한 12개, 13개 이런 것들은 반드시 외워야 될 것들입니다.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 알겠습니까? 그죠? 이것은 전부 다 뭘 쓰지 않습니까? 전치사를 안 쓰는 애들이에요. 하나하나 다 보시고요. 아베마, 다가라조, 주소를 다 보셔서 어떻습니까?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뭡니까? approach는 당연히 approach 책에 나왔잖아요.